살을 넣을 때 시기 넣으면 안 돼.
그니까.
살짝 넣어야 돼.
자꾸 나오네.
요거는 자수틀.
음, 네네.
좀 멀리서 할까?
요거는 선물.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 전부 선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요거는 여름에 목에 선풍기.
네. 아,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시원하겠네요. 오.
선물 있는 대로 다 챙겨갔습니다. 바늘 회사에서도 들어가 있는데, 이거 몇 개 안 들어가 있거든.
네. 네. 아, 아, 진짜요?
요거는 특수 노루발. 예. 요거는 보빈.
실도 보여주세요.
요거는
오, 아, 네.
자수실. 이만 오천 원이거든. 자수실. 내가 자수, 자수 미싱 샀다고.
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챙겨주셨구나.
자수털 샀다. 어. 생겼어.
겨울에 산을 가다가 안 떨어진다. 끝.
응.
그 사이로서 아마 이제 미실 안 걸어도 됩니다.
네.
저속 천천히 가지야.
응.
중속.
이건 발이 없네.
중속에서, 중속에서 조금 더 하면 조금 더 가고.
얘는 발이 없어요?
발도 있습니다. 하고 싶으면 하고.
아, 응.
음.
자수틀이기 때문에 손가락 한 개로 다 해야 되거든.
응. 아,
음.
무슨 말인가 알겠지?
다시 해보세요.
예.
다시 해주세요. 아, 오케이.
출발.
응. 출발.
유턴.
아, 대, 대바퀴.
유턴. 실 끝난 거.
음.
얘는 묶어, 묶는 게 애초에 초반부터 되나 보네요, 그냥.
실 끝 나오지? 예. 자, 그 다음에, 자, 열어가지고.
초반부터 묶어줘요?
아니지. 묶여주지 않아. 후진을 해야지.
아, 후진 지금 처음에
음, 음, 음,
자, 열어가지고, 이렇게 회전해줘야지.
아,
열어가 출발.
음,
음,
자, 열어가지고 후진, 마무리 이제 찍을 때,
음,
음,
열어가, 그래 하고, 요거, 가위.
음. 네,
가위라는 거는 끊어가 낸다, 이 말이에요.
네, 네.
끝. 예.
음, 그렇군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오, 오분의 일이잖아요.
오분의 일.
오분의 일. 내가 이제 육, 육 번 이걸 하려 한다.
응,
육 번 하려고 하고, 땀수를 하려 한다.
응, 응,
땀수를 찾아야 돼요. 땀수가 지금 이 점 오잖아.
응.
그러면, 자, 나왔지? 자, 그럼 이 점 오만 내가 좀 길게 하고 싶다.
아, 길게 하고 싶다. 그럼 삼.
음,
확인. 그러면 이제 길게 되고, 길게.
음,
그 다음에 지금 일, 육, 육 번에서 길게 합니다. 지금 내가 일 번에서 길게 할게. 그럼 다시 몇 밀리미터까지 있나? 아마 오 밀리미터가 끝입니다.
음, 네네.
자, 덤성덤성덤성 나갑니다.
음.
오, 그렇네요.
그렇죠?
네,
자, 이게 이제 오 밀리미터입니다.
네, 오, 네.
그죠? 오 밀리미터. 껐다가 세팅을 하면은 이 점 오.
응, 오케이.
예, 그거만 이제 하시면 되고.
네.
자, 화면에 딱 뜨면은 십 초 정도 기다리면은 모양 무늬가 딱 뜹니다.
네.
뜨면 그때부터 이어서는 아무래도 안 돼요.
네.
지금 요 불이, 노란 불이 바뀌어야지 이제 미싱을 하는 준비 과정입니다.
네. 어, 됐, 네.
자, 이제 떴잖아. 그래, 십 초 정도 있으면 화면이 바뀌어가지고 꾹 눌리보면 노란 불 뜨거든.
네.
여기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 여기가, 여기 화면에서는 여기를 눌리보면 모양이 나와버려요.
네.
그럼 내가 이제 오버로크를 하고 싶다.
응.
자, 이 모양 하고 싶다. 이 모양. 그럼 이 모양 나오잖아.
네.
그럼 이 모양이 나옵니다. 지금 알아서 모양 만들어내요.
음, 네.
이 몇 가지 떴노? 백팔십 가지가. 백팔십 가지가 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수를 하실 경우에는 자수실은 위에 쓰고 위실은 그냥 목실 아무 실이나 쓰고, 자수실이 사백 원이 더 비싸거든.
네. 네. 아무 시나 쓰고. 네.
자수실이 좀 비쌉니다.
네.
그리고 자수실은 위에 쓰세요. 왜냐하면 위에를 자수하거든.
네.
밑에는 아무 실이나 써도 되잖아.
네.
예, 예. 자수실을 위에 쓰고 밑에는 이 실 써도 되고 이 실 써도 되고 아무 실이나 쓰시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어서 변형되는 거는 이제 마음대로 이렇게. 예?
음, 네네.
이렇게. 이 무늬가 또 나오고. 아까 땀수는 내가 뭐라 합니까?
이 점 오.
우측에 상단에 치면은 땀수 뜹니다.
아, 아,
땀수 뜨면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무-, 무늬를 땀수를 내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이렇게 확인만 눌리면은 세팅식입니다. 세팅식이 있는데 이 공간을 스톱 시기가 껐다. 끄면은 다시 세팅하려고 하면은, 아, 끄면은 다시 원점으로 이 점 오가 세팅이 돼버려요. 내가 방금 사 점 영으로 해놔봐야 헛일이라.
네.
껐다 하면.
네. 아, 알겠습니다.
껐다 하면 원위치로 들어가 버리거든.
네.
그리고 설명서가 있고, 유튜브 우리 집사람이 이래 하는 거를 또 올리려고 이러거든.
네. 네.
그러면 이제 일팔공에 대해서 또 이제 올리고 이러거든.
네.
그러면 계속 이제 그 유튜브를 보시고 거기서 찾고, 또 이 모델 말고 우리 엘비 육구오공 모델이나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네.
어, 자수틀 끼우고 하는 것도 똑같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빼시고 자수틀을 넣는 순간에 자수로 넘어가 봅니다.
음,
자수틀을 넣는 순간에 미싱을 아무리 해도 미싱은 안 됩니다.
자동으로 인식해요?
어, 요게 자수틀 끼우는 순간에 자수로 넘어갑니다.
아, 네. 아, 네.
예. 그럼 자수 빼보면 미싱으로 전환돼 버리고. 예.
음,
그리고 여기서 내가 이제 원위치 하려고 하면, 자, 패턴을 선택을 취소하겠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패턴 없어지고 내가 직선 박음질이라.
음, 네.
자, 요거는 요거와 요거 차이는 바늘이 왼쪽에 붙고, 요라면 바늘이 지금 오른쪽 딱 중간에 옵니다.
응.
자, 중간에. 자, 보세요.
아, 네네.
요거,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일 번은 가로 붙어요.
아, 맞네요.
맞죠? 요 번호가 딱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내 하고 싶은 대로 빵빵빵빵 넘어가세요.
네.
예? 넘어가면 이 안에 많거든.
네.
예, 요거는 앞, 앞으로 들어오는 기고.
음, 그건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예. 이건 아무데나 눌리도 뭐 크게 고장나고 이런 건 없습니다.
네. 네.
속도는 알아서 속도 조금 이렇게 하고. 예? 그리고 저기 이제 패턴.
음,
그, 저거는 일 년에, 일 년에 두 번 나와.
프로그램이다.
몇 대에다가 돌려도 상관없는 거예요?
어, 그것도 여쭤봤지.
그렇지. 예.
세 대, 네 대 막 이렇게
어.
예, 괜찮습니다.
해가지고.
그때 공방에 이거 하시는 사장님, 우리도 그 궁금해서 여쭤봤거든?
어, 어.
공방에 이거 하시는 분 맞죠?
응.
그때 미싱이 몇 세대인가 있는데 이거 프로그램 하나 사가셨대.
응, 어, 맞아.
요거 보관 잘 하시고. 죄송해요, 저 자수 틀 좀 줘.
예.
자, 이거는 지금 컴퓨터에서 좀 다운 좀 받아야 됩니다. 요 설명서 있습니다.
네.
컴퓨터 잘 하시죠?
예.
자수 틀을 넣.
나살 풀고, 나살 풀고, 심지가 밑에.
예.
요, 요거는 덮으면 안 되고, 요거는 덮어도 뭐 끼울, 요러 끼울 때 요러, 요거, 요거, 요거 저 자수 틀이, 예, 덮어도, 덮어도 끼울 때는, 어, 그렇지.
어, 어, 어디요? 아, 이건 덮으면 안 된다고? 네. 끼울 때는 싹 들고, 음, 알겠습니다.
안 그러면 끼울 수가 없습니다.
이거 천 짝짝 안 펴도 돼요?
그런 거 있네. 그제?
아, 아, 그러면 이제 딱 내가
있지? 예.
예.
원하는 그림을 이렇게 중간에 오, 오게끔 하려면 여기에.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알겠습니다.
예, 예.
딱 맞거든.
음, 오. 이걸 끼워서, 이게 펴서, 아, 이렇게 펴주는구나.
응. 예. 요 폐지지요.
네, 네,
폐지고 난 뒤에도 요거로 꼭 잠그면은 딱 당겨와요.
네.
저 저리 나오면 안 되고 땡, 땡겨, 저 잠가야 되거든.
아, 네.
아, 이거 안 돼.
팽팽해야지 뻥뻥뻥뻥뻥뻥 되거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불로 하면은 보기 싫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잠굽니다.
음, 네.
네?
네.
도라이버 써도 되고, 저 도라이버 있거든.
손, 손으로 돌려주죠.
예, 손으로 돌려줍니다. 우리가 자수 놓으러 가면은 밑에 심지 해가지고 자수 다 안 놓았습니까? 그 원리라.
네. 아, 아, 오른발 빼고.
자, 이래가지고 요건 빼고, 예, 노루발, 자수 노루발 넣어야 되거든.
선수 오른발, 여기, 이거, 이 중에 있는 건가?
아닙니다.
이제 유니암 작동이 된다고 어, 정중앙을 찾아갑니다.
정중앙을 찾아가는 거죠.
자리가 노름을 내리고. 자, 내가 이제 하고 싶은 거. 자,
설정.
어.
요 이제 위로 밑으로, 예?
응.
이렇게 푸신하죠? 딱 중앙에 오도록.
네.
그러면 왼쪽으로 조금 더 치우친다. 자, 이제 노란불 하지? 시작.
안녕하세요.
처음에는, 처음에 세 땀은 지자리 간다고 천천히 속도가 조금 늦습니다. 처음에. 한 땀, 두 땀, 세 땀 해놔놓고 다다다 때립니다.
음, 딴, 딴, 딴.
지금 색깔이 내가 흰실 검은 건 그대로 지금 합니다.
응. 아, 어떻게 갈아껴요?
그 색깔 맞춰야 돼. 거예요.
다 같이 봐줘. <laughs> 봐줘.
응.
번호대로 갑니다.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그죠?
여기까지는 다 똑같고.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사 번까지 똑같아.
응.
자, 여기서 노르말 살짝 내리고, 내리면 딱 빵빵하거든.
네.
자, 오 번, 육 번. 여기, 없, 여기 없어, 다른 거는.
음.
여기.
어, 여기 없어요.
여기.
그럼 쏘아보면 되잖아.
어.